안녕하세요. 상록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제가 설명을 직접 하도록 할게요. 발음이 좀 시원찮아도 양해 좀 부탁드려요. 오늘 보실 매물은 이 층 주택과 텃밭이 있는 곳입니다. 이곳은 제가 삼월쯤인가 촬영했던 곳이에요. 이번에 기회가 돼서 다시 오게 됐거든요. 그래서 일부 영상은 삼월 영상이니 비교해서 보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지금 화면은 삼월 초 촬영 모습이고요. 어, 텃밭을 가꾸고 있어서 농기구 보관 창고가 따로 있어요. 어, 지금 이 매물 말고 주위 땅도 같이 나와 있으니 만약에 농촌 민박이나 농촌 체험 사업에 관심 있다면 아마 땅도 같이 매입해서 이렇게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직은 초겨울 모습이죠. 이곳은, 어, 겨울이 한 일주일 정도 더 긴 것 같아요. 하루에 두 번 버스가 다니고 있고 산 풍경과 물 내려가는 곳이라 그런지, 어, 캠핑장과 주택들이 산재해 있어요. 지금 영상은 삼월 달에 촬영했던 것이라 좀 삭막해 보여요. 유월 풍경은 좀 다르거든요. 이런 곳은 사계절에 이렇게 변하는 모습을 확연하게 느낄 수가 있어서 뭐 보는 재미가 좀 있죠. 매물지는 도로보다 높은 곳에 있어서 주위 경관을 훤히 볼 수 있는 장점과 땅에서 올라오는 습도 문제를 어느 정도는 보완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 그리고 일단 집은 좀 높은 곳에 있어야 되는 게 좀 맞지 않을까 싶어요. 매물지 옆으로는 주택부지로 토목 작업을 해놓은 상태로 보여요. 자, 그리고 주택 면적 한번 볼게요. 이 층 주택이고요. 일 층은 서른 평이에요. 이 층은 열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 층은 방 두 개, 화장실 하나, 그리고 거실과 주방, 세탁실, 그리고 베란다가 있어요. 이 층은 방 한 개, 화장실, 그리고 게, 어, 거실과 베란다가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칠백삼십이 평이고요. 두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경계를 보시면 도로 건너편까지 땅이 좀 넘어간 게 있어요. 그거는 조금 아쉽기는 해요. 건평은 이제, 어, 삼십 평 되겠습니다. 실내 내부 구조 잠깐 볼게요.
편백과 황토로 시공된 친환경 구조이고요. 어, 지하수가 백오십 미터 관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깨끗한 물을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전기 자동차를 충전할 수 있는 충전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해발 사백오십 미터 고지에 있는 곳이라, 어, 공기청정지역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이곳은 김천 부항댐에서 가까운 부항면 안간리입니다. 인근으로는 곳곳에 물 내려가는 곳이 많고, 어, 계곡이 좀 많아서 물소리가 항상 들리는 것 같아요. 제가 오다 보니, 어, 구룡사로 들어가는 편말이 보이더라고요. 그런 거 봐서는 아마 계곡들도 곳곳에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주소는 김천시 부항면 안간리입니다. 토지 면적은 칠백삼십이 평이에요. 두 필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지목은 대와 그리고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건평은 일, 이 층 합쳐서 서른 평으로 되어 있어요. 일 층은 스무 평, 이 층은 열 평으로 되어 있다. 그리고, 어, 진입하는 곳은 실시간 교행되는 도로는 아니다 보니, 어, 좀 주의가 필요하다라는 거. 그렇지만 중간중간에 차가 잠깐 정차할 수 있는 구간은 있으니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 부항댐에서는 제가 와보니까 차량으로 한 십 분 정도 걸렸고요. 지름길로 오면은 한 육에서 한 칠 분 정도 걸리지 않을까 고려 싶습니다. 대중교통이 다니는 거는 장점이기도 하죠. 여기는, 어, 펜션이라든가 민박업으로 등록이 가능한 곳이고요. 그래서 농어촌 체험농원이라든가 민박사업에 활용해도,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젊으신 분들이 들어와서 사시는 것보다는 뭐 은퇴 후에 전원 생활을 하실 분이라든가 아니면 뭐 농산물 재배 판매, 그리고 뭐 신앙생활 뭐 요런 거 하실 분들한테도 괜찮으실 곳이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매매 금액은 삼억 사천오백만 원이고요. 급매물 수준의 가격은 아닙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뭐 금액 조정을 위해서 최대한 뭐 노력을 하고 있는, 어, 상황이고요. 어, 그리고 주위에 지-, 그 땅을 좀 갖고 계세요. 그리고 매매로 지금 내놓은 상황인데 만약에 농산물 재배 판매를 하고자 한다거나, 어, 농어촌, 어, 체험 농원을 하시거나 민박사업, 캠핑장 뭐 요런 사업을 구상하고 계시다 이러면 뭐 현장을 오셔서 한번 검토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어, 여기 바로 옆에는 온천수가 나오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온천수 개발 특구 사업으로 묶여져 있긴 한데 아직 개발 진행은 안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요거는 그냥 참고사항으로 알고 계시면 되실 것 같고요. 한국 영상 보면서 이제 마무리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늘 강조드리지만 부동산 매물은 고객님의 용도와 니즈에 맞는지 현장 방문을 통해 확인하시고요. 무리한 투자는 권장하지 않습니다. 어, 현장 동행은 미리 연락 주세요. 어, 미리 연락 주시면 언제든 가능하고요. 그리고 오늘 제가 처음으로 더빙을 했거든요. 어, 경상도 말투라 가지고 전달력이 좀 부족할 수도 있었으리라 생각돼요. 앞으로는 좀 더 매끄럽게 방송할 수 있도록 어, 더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더운 날씨 건강 조심하시고요. 어, 저희 상록부동산 다시 또 방문 부탁드릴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